자, 초코펜. 숨 넘어가기 전에만 해줘? 알았어, 알았어. 이것도 녹여야 되는데. 이대로 넣으면 어떡해? 좆될까? 아니, 어차피 이건 녹이는 거니까. 엥? 나 초코펜 저거보다 더 사왔는데? 여기 있다. 안 돼? 왜? 빼? 초코펜을 녹이지? 이거 원래 녹이는 건데? 섭씨 오십 도 이하의 따뜻한 물 오 분. 아, 맞잖아. 아, 근데 지금 넣으면 안 되긴 하네. 잠깐만. 그러네. 끓고 난 다음에. <laughs> 잠깐만요. <laughs> 와!
도아. 물 끓는다. 라면 넣어야겠소.
뭐라라? 아. <laughs> 어쩐지. <laughs> 이걸 원하는 게 아닌데. 사 등분이 하고 싶어. 이 등분밖에 안 남았네. 오케이.
도아. 페레로시 포장지만 바꿔서 겸동 적으라니까.
싫어. 정성이 없잖아.
도아. 칼등이나 손잡이로 쿡쿡 찍으시면 더 빠를 것 같은데 유알모치.
미친! 내가 봤을 때 반은 이렇게 자르고, 오케이! 터득했다. 오케이! <laughs> 나 알았다. 자, 봐봐요. 반으로 잘라. 그리고
도아.
오케이!
이마로 하면 잘 될 듯.
야. 자, 역시 사람은 도구를 써야 돼. <laughs> 자, 좋았어, 좋았어. 속도가 나고 있어. 이거는 자, 봐봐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동그랗게 파여 있어. 여기 안에 여기 있다. 자. <laughs> 아, 반대로 꼈어. 아씨. 아, 여기 가루 다 묻었어.
이게 왜 바닥에 있지? 있어! 아! 자, 그 다음에 아몬드. <laughs> 진짜 안 들어간다. 자, 아몬드. 아, 회장님 죄송요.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이 방송을. <laughs> 손 씻었지. 나 이미 나 들락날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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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마다 씻었어. 손 씻고 막. 너희들만 조용하면 아무도 몰라. 몇 개를 만들려고? 일단 그냥 만들어 놓고 많으면은 매니저님들도 드리고.
도아. 야, 박현우 보고 있냐? 네가 먹을 초콜릿은 책상 맛이야.
아니야.
도아. 남순이가 전화 받으래 도아.
에?
도아. 엔터 디코 모일의 회장님이.
에? 오잉? 디코? 왜요? 진짜 개빡친다. 들어와 있는 게 해답뿐이야! 아!
도아. 돈 손 씻고 와.
짜증나! 아! 또 손 씻어야 돼! <laughs> 오늘 손을 하루에 몇 번 씻는 거야? 아, 진짜. 아유, 끝나고 닦자. 아까 이, 아, 진, 어? 더 묻었다고? 어메, 뭐야? 너 초콜릿을 뭘로 만들고 있는 거야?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와, 앞치마 안 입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gasps> 그지 같은 낑낑. 아, 이거는 내가 먹으려고 만든 거야. 내가 먹으려고 먹은 거야. 내가 <laughs> 먹으려고. 주려고 먹은 게 아니라.
도아. 아우, 손 그렇게 씻는 거 아닌데.
음! 음! 맛있다. 근데 회장님한테 이거 달 것 같아.
아이씨. 아! 바본가? 진짜로?
도아. 어라 침 묻었다 손 씻어라.
응. 이것까지 먹고. 아휴, 장갑을 샀으면.
도아.
닝.
음식도 사랑을 주면 더 맛있어진대.
사랑해. 근데 사랑이란 말 잘 못해. 좀 부끄러. 좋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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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좋아이. 침착해.
도아. 네 시간 동안 고생했다. 도아 내일 맛있는 걸로 사와라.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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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도아. 응 칭찬 못해.
아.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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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u.